공명선거 시민 네트워크 발족 선언문. 투표에서 개표까지 공정하고 투명하게.
2016년 4.13 총선을 앞둔 3월 11일 참여민주주의 정신에 따라 보다 많은 유권자들이 투표와 개표 과정에 참여할 수 있도록 공명선거 시민 네트워크를 발족합니다. 선거는 민주주의 실현에 있어서 가장 기본적이고 중요한 정치활동입니다. 모든 정치 권력이 국민으로부터 비롯됨을 입증하는 기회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제18대 대선 당시 제기된 수검표 문제, 집계 과정 문제 등은 선거관리위원회의 엄정한 선거관리 역할에 회의를 갖게 합니다. 선거관리위원회가 최선의 노력을 경주한다 해도 크고 작은 시비가 끊이지 않는다면 이는 제도적으로 문제가 있다는 뜻을 뜻합니다.
선거 결과를 놓고 불필요한 사회적 갈등이 발생하는 현상은 결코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이에 우리는 공명선거 시민 네트워크를 통해 유권자 투표 참여를 독려하고 공정하고 투명한 선거 문화 정착과 민주주의 발전에 이바지하고자 합니다. 이를 위해 전국에서 시민 개표 참관 희망자를 모집하여 253개 개표소에 2인 이상 파견할 것입니다. 공명선거 시민 네트워크는 개표 참관 희망자를 모집하고 교육하며 파견하는 일체의 활동을 지원합니다. 또한 개표소 상황을 보다 많은 시민들이 이해할 수 있도록 각종 매체의 실황 자료를 전달할 것입니다. 또한 향후 개표 과정 참관을 바탕으로 정치권의 개표제도 개선을 위한 입법 제안을 할 것입니다. 우리는 대한민국 민주화 과정이 끊임없는 실현의 연속이었지만 궁극적인 발전을 향해 나아가고 있음을 믿습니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2016년 3월 11일 공명선거 시민 네트워크 참가자 일동.
네, 감사합니다. 문병호 의원님께서 저희가 이번 그 정당에 사실은 좀 그 개표 참관인을 수락해달라고 하는 그런 프로포즈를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문병호 의원님께서 이 사항에 대해서 입장을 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문병호 의원입니다. 오늘 4.13 총선 공명선거 시민네트워크 발족을 정말 뜻깊게 생각합니다. 다 아시다시피 민주주의의 꽃은 선거입니다. 이 선거가 공정하고 합법적으로 치러졌을 때만이 그 권력은 정당성을 인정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과거 우리나라 선거에서 당선되면 된다, 불법이든 불공정이든 상관없다, 이런 인식들이 팽배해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이번 총선부터라도 시민단체가 적극 앞장서서 민주주의 가장 중요한 선거에서 공정하고 합법적인 절차가 잘 이행될 수 있도록 되면 좋겠습니다. 저희 정치권도 이 시민단체 여러분의 뜻을 존중하여 최대한 협조하고 같이 할 것을 이 자리에서 약속드립니다. 이상입니다.
네, 너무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마치겠고요. 저희 구호가 있습니다. 투표에서 개표까지 공정하고 투명하게. 네, 마치기 전에 혹시 기자분들께서 질문 있으시면 질문에 대한 답변을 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질문 있으십니까?
통상 관례가 질문 바깥에서 받습니다.
네, 그러면 바깥에서 혹은 차후에 저희가 보도자료 낼 건데요. 개별적으로 문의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투표에서 개표까지 공정하고 투명하게, 제가 투표에서 개표까지를 선창하면 공정하고 투명하게 한번 오른손을 주시고 발호하시는 걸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투표에서 개표까지 공정하고 투명하게. 네, 감사합니다.
공명선거 시민네트워크 발족 선언문.
공명선거 시민 네트워크 발족 선언문. 투표에서 개표까지 공정하고 투명하게.
투표에서 개표까지 투명하고 투명하게. 2016년 4.13 총선을 앞둔 3월 11일 참여민주주의 정신에 따라 보다 많은 유권자들이 투표와 개표 과정에 참여할 수 있도록 공명선거 시민 네트워크를 발족합니다. 선거는 민주주의 실현에 있어서 가장 기본적이고 중요한 정치활동입니다. 모든 정치 권력이 국민으로부터 비롯됨을 입증하는 기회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제18대 대선 당시 제기된 수검표 문제, 집계 과정 문제 등은 선거관리위원회의 엄정한 선거관리 역할에 회의를 갖게 합니다. 선거관리위원회가 최선의 노력을 경주한다 해도 크고 작은 시비가 끊이지 않는다면 이는 제도적으로 문제가 있다는 뜻을 뜻합니다.
선거 결과를 놓고 불필요한 사회적 갈등이 발생하는 현상은 결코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이에 우리는 공명선거 시민 네트워크를 통해 유권자 투표 참여를 독려하고 공정하고 투명한 선거 문화 정착과 민주주의 발전에 이바지하고자 합니다. 이를 위해 전국에서 시민개표 참관 희망자를 모집하여 253개 개표소에 2인 이상 파견할 것입니다. 공명선거 시민 네트워크는 개표 참관 희망자를 모집하고 교육하며 파견하는 일체의 활동을 지원합니다. 또한 개표소 상황을 보다 많은 시민들이 이해할 수 있도록 각종 매체의 실황 자료를 전달할 것입니다. 또한 향후 개표 과정 참관을 바탕으로 정치권의 개표제도 개선을 위한 입법 제안을 할 것입니다.
우리는 대한민국 민주화 과정이 끊임없는 시련의 연속이었지만 궁극적인 발전을 향해 나아가고 있음을 믿습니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
네트워크 발족을 정말 뜻깊게 생각합니다. 다 아시다시피 민주주의의 꽃은 선거입니다. 이 선거가 공정하고 합법적으로 치러졌을 때만이 그 권력은 정당성을 인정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과거 우리나라 선거에서 당선되면 된다, 불법이든 불공정이든 상관없다, 이런 인식들이 팽배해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이번 총선부터라도 시민단체가 적극 앞장서서 민주주의 가장 중요한 선거에서 공정하고 합법적인 절차가 잘 이행될 수 있도록 되면 좋겠습니다. 저희 정치권도
부터 나온다. 2016년 3월 11일 공명선거 시민네트워크 참가자 일동.
네, 감사합니다. 문병호 의원님께서 저희가 이번 그 정당의 사실은 좀 그 개표 참관인을 수락해달라고 하는 그런 프로포즈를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문병호 의원님께서 이 사항에 대해서 입장을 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문병호 의원입니다. 오늘 4.13 총선 공명선거